소띠 이천이십오 년이죠. 이제 삼월이죠. 뭐 다른 사람들은 삼재 때문에 힘들었다, 뭐 다 그러잖아요. 말, 예를 들어서 말을 하자면. 근데 <laughs> 이런 뭐 이분들은 삼재 때문에 힘들었던 게 아니라 작년에 진짜 힘들었어요. 말했잖아요. 하늘에는 누가 놀았다고? 용이 놀았다. 땅엔 누가 놀았다고? 소가 놀았다. 주인이, 땅의 주인은 소고, 어? 하늘의 주인은 용이야. 그러니 땅하고 하늘하고 내가 잘났어, 너가 잘났어. 그러니 그 밑에서 그 띠분들은 얼마나 힘들었겠냐고. 이제 소띠 이분들을 보면은 굉장히 어, 근면해요. 굉장히 열심히 살아요. 굉장히 노력해요. 정말 가할 정도로 노력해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노력을 심하게 하다 보니까 우리가 일명 이런 말 했지, 욕심이 많아. 근데 타고나기를 또 일 욕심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일 욕심이 없는 사람이 돈을 벌어요. 용사장님만 그랬잖아. 나한테 한번. 나는 언제 한번 쉬어봐요. 쉬어봐요 선생님. 맞아. 쉴 수가 없어. 왜? 일 욕심이 많기 때문에. 이 사람은 보고 타고난 거야. 남은 내가 하고 싶어도 못해. 일을. 그렇잖아. 나는 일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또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일을 굉장히 좋아해. 돈을 떠나서 일을 좋아한단 말이야. 그치? 근데 소띠분들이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고, 이게 왜 이 말을 하려고 그랬냐면 일이 많아야지 돈을 번다는 뜻이야, 결론은. 아니 일 욕심도 안, 일도 안 하고 돈 번다? 아, 야 그거는. 그치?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나는 노는데, 아, 나는 돈 언제 돈 벌까요? 나는 그거 굉장히 못마땅하는 무당이야. 거기에서 우리가 빌어도 너 노력을 해라. 나도 그만큼 노력하지. 할아버지 플러스 너 플러스 나 플러스 셋, 삼이 합치를 함이 맞아야 된다. 우리 둘이 할아버지하고 나하고 열남이 빌면 뭐하냐? 너는 자빠져 자는데 돈이 어디서 나오냐? 내가 딱 그 스타일이거든. 근데 소띠 분들이 조금 음, 그런 스타일을 가신 분들이 많아. 그래서